자, 빠이빠이 하자. 응.
할 거야? 그럼 우리 둘이 같이 그거 한번 하자.
응, 해, 해. 뭐?
풍각쟁이.
그래.
그러면 둘이서 우리 선배님 노래가 있어요. 미스미스터라고 풍각 광대 부르신 분이죠. 미스미스터라고 있습니다. 그거 풍각쟁이 신곡이죠. 그거 한 곡 부르고 저는 이만 들어가고 우리 동이품바니 나와서 계속 공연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쪼록 다홍이 열심히 하라고 응원해 주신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더 많이 응원해 주면서 지켜봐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음악 준비됐으면 가자!
어이씨구. 야, 너 앞으로 가. 나 뒤에서 할래. 어? 그래, 내 얼굴이 좀 작아 보이지. 너 저리 가. 바람이 불면 부는 대로, 구름이 가면 가는 대로, 정처 없는 우리네 인생. 한도 많고 서름 많은 자네와 나는 삼류 아닌 인류라네.
어디에서 마스 살아 웃으시고 군장장을 걷게 하고 한도 많고 서름 많은 당신과 나는 섹시한 풍각쟁이여. 허야지야 허야지야
어야디야 자네와 나는 빈손인 것을.
허야지야
어야디야
허야지야.
어야디야 너나 나나 똑같은 인생.
목소리에 어제의 슬픔이라
모두 잊고 신나게 놀아보세.
신나게 놀아보세. 아시구.
야, 이번에 자리 바꿔. 네가 일로 와. 내가 여기서 할게. 박수! 눈이 오면 오는 대로, 비가 오면 오는 대로, 갈 곳 많은 우리네 인생. 한도 많고 서름 많은 자네와 나는 강요하니 인류란네.
오늘은 어디에서 꽃단장을 차려입고 한풀이를 불어볼 거냐. 떠나고 서름 많은 당신과 나는 멋쟁이 풍각쟁이야. 허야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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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야디야 자네와 나는 이 손인 것을.
허야디야
허야디야
허야디야.
허야디야 너나 나나 똑같은 인생.
신령한 장소리 오늘의 근심이라
모두 잊고 신나게 놀아보세.
신나게 놀아보세. 가슴은 울지만 얼굴은 웃고 있는 우리는 풍각쟁이.
한도 많고 서름 많은 우리 모두 모두가 풍각쟁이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다홍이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하고 이제 우리 동이품바이랑 같이.
아이고, 인사 한번 하고. 다홍이 잘하죠? 박수 한번 주세요. 예, 우리 다홍이가 각설이 한 지 이제 얼마 안 됐네. 예, 얼마 안 됐는데 그래도 쬐깐하게 귀엽게 잘했다 싶으면은 이제 앞으로 크게 좀 성공하라고 좀 키도 좀 크고 좀 하라고 박수나 한번 다시 줘. 그렇지. 아이고, 아무쪼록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또 삼천포 대보름 축제 19일 날 이제 본행사인데 전야제를 이렇게 우리가 하고 있는데, 작년에는 얘기 들어보니까 사람이 별로 없어갖고 여관비도 못했다고 그러는데 올해는 저기 우리 다홍이가 와서 그런 건가 아니면은 잘생긴 내가 와서 그런가 사람들이 좀 있네. 아무쪼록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 전해드리면서, 소생은 뭐 길게는 안 합니다. 이제 앞으로 딱 15분만 할 거예요. 그래도 괜찮겠죠? 그래도 괜찮다 싶으면 박수 한번 주시고. 자, 그러면 이왕 지사 나왔으니까 소생도 노래 한 곡 하고, 아까 우리 다홍이가 저기 뭐야 저 큰 북 대북 쳐주기로 했는데 안 쳤잖아. 내가 손님분들 있거나 없거나 내가 저것도 한번 쳐드릴게. 됐나?
됐나? 좋았어. 그러면은 그 노래나 한번 합시다. 달래가. 우리 김국환 씨 노래. 아니면 진성의 가지마를 한번 할까? 가지마. 그렇지. 가지마 한번 하자. 그렇지. 진성의 가지마 노래 한번 하고, 야, 나는 짧게 임팩트 있게 갈 거니까 요것도 미리 꺼내놔. 자, 그러면 진성의 가지마 한 곡 올라가겠습니다. 차렷 경례 가자. 가지마 가지마 동아줄로도 못 잡는 청춘 미련만 한숨만 제발 남지 않는 삶이 되기. 눈물방울 빗물로 여기면서 살아왔던 날들이 후회한 점 없다면 그건 거짓말. 그저 오로지 사랑 하나만을 위해 나 살리라 오늘 내일도. 어떻게 들어보줄만 하다 싶으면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아이고 감사하네. 그치? 야, 가자. 음악 짱짱하게 올리고. 마이크 하나 더 줘. 다홍아, 마이크 하나 더 줘. 가지마 가지마 동아줄로도 못 잡는 청춘 미련만 한숨만 제발 남지 않는 삶이 되기. 눈물방울 빗물로 여기면서 살아왔던 날들이 후회한 점 없다면 그건 거짓말. 그저 오로지 사랑 하나만을 위해 나 살리라 오늘 내일도. 한 번 더. 눈물방울 빗물로 여기면서 살아왔던 날들이 후회한 적 없다면 그건 거짓말. 그저 오로지 사랑 하나만을 위해 나 살리라 오늘 내일도. 하려. 어떻게 잘해요? 아이고 분위기 좋네. 그러면은 어떻게 한 곡 더 할까? 아니면 내가 바로 북 한번 쳐드릴까? 한 곡 더 해드려? 예? 아이고 우리 엄마는 이런 거 안 줘도 괜찮아요. 나오자마자 이렇게 한 곡 불렀는데 이런 거 주면 애새끼 버릇 나빠지네. 그치? 엄마가 회춘한다는 마음으로 서비스로다가 2만원어치 내 몸뚱아리 아무데나 한번 만져보시죠. <laughs> 만지랬더니 저탱이 만지고 있네 우리 엄마. <laughs> 그러면은 한 곡 더 할까요? 어? 이왕 나왔으니까. 예, 내가 솔직히 노래는 잘 못합니다. 그냥 열심히 하는 거지. 예, 그러면은 아까 내가 달래강 한번 한다고 그랬으니까 그거 한번 하고 내가 요 북 한번 쳐드릴게. 오케이. 아니 내가 어저께부터 쭉 보니까 삼천포에 뭔 일이 있어? 그 지감으로 보면 대꾸도 안 하고 그냥 눈만 멀뚱멀뚱 통하 집구석에 전부 다 우한 있는 사람들만 왔나? <laughs> 어떻게 됐나? 박수 세 번 시작! 야, 이렇게 또 시키면 또 잘하네. 다시 한번 박수 세 번 시작. 그렇지. 야, 분위기 좋다. 여기 나올 때 빤스 안 입고 나온 사람 박수 세 번 시작. 좋다고 박수 친다. 씨. <laughs> 저기 다홍아, 다홍아 달래강 준비됐냐? 그러면은 그 신나게 템포 좀 감아갖고 가자. 달래강 한번 하고. 이 원래 이 옛날에는요, 여러분들 몰라서 그러는데 특히 이 바닷가에서는 있잖아요. 요 북을 많이 칩니다. 왜 그러냐니까 예전에는 조선시대 때인지 몇 년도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옛날에는 배 위에다 장구를 많이 올렸는데 이 불교 사상이 들어오면서 장구가 왜 장구냐? 노루장자에 개구자를 써갖고 사슴피하고 개가죽을 썼는데 불교 문화가 들어오면서 그쪽에서 또 강아지를 좀 신성시하게 여기는 그런 게 있어갖고 용왕님이 노한다 해갖고 요 북으로서 우리 뱃사람들이 이렇게 딱 나와갖고 이렇게 또 파도나 이런 거에 침몰되거나 이렇게 불상사가 없도록 또 그리고 한 해 어획이 잘 되게 기원하는 마음으로 이 북을 많이 쳤다고 합니다. 내 말이 맞다 좀 박수 한번 줘. 그럼 해갖고 여기 삼천포도 항구의 도시니만큼 요 북으로서 우리 또 우리 어후 이렇게 어업하시는 우리 모든 분들 잘 되시라고 선생님 달래강 노래 한 곡 하고 요거 한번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쪼록 이렇게 많은 본 행사가 아니지만 저희 각설이를 보고자 많이 와주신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 전해드리면서 달래강 한번 올라가겠습니다. 가자! 음악 좀 올리고.
말이나 한번 해보지. 사랑한다 사랑한다고 그토록 꼭꼭 숨기면 하늘인들 알 수 있겠니. 날마다 그리워 흘린 눈물이 강이 돼도 말 못할 미련한 사람아. 바람도 물새도 서러워 울고 간다. 달래가 애달픈 사랑. 말이나 한번 해보지. 사랑한다 사랑한다고 그토록 꼭꼭 숨기면 하늘인들 알 수 있겠니. 날마다 그리워 흘린 눈물이 강이 돼도 말 못할 미련한 사람아. 바람도 물새도 서러워 울고 간다. 달래가 해달픈 사랑. 날마다 그리워 흘린 눈물이 강이 돼도 말 못할 미련한 사람아. 바람도 물새도 서러워 울고 간다. 달래가 해달픈 사랑. 달래가 해달픈 사랑.
차렷. 아이고. 참, 네 집 새끼인지 몰라도 잘하죠? 아무쪼록 이렇게 앵콜도 해주시고 잘한다고 응원해주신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배바치고 감사합니다. 경례 인사 한번 하고, 야, 말이 길면 재미없네. 그래갖고 앞에서 우리 다홍이 품바면 누구면 우리 이재주 단장님도 노래 많이 했으니까 내가 일단은 요걸 한번 딱 치고 시작을 할라. 그래도 괜찮겠죠? 어차피 각설이들이요 요즘에는요 노래 안 하는 사람이 없네. 나오면 자기들이 가수인 줄 알고 맨 노래만 하네. 예, 근데 나는 노래를 우리 단원 중에 제일 못합니다. 예, 그래갖고 일단 뭐 몸에 뭐 이가 없으면 잇몸으로 때우랬다고 노래가 안 되면 몸으로 때워야지 어쩌겠어. 그래갖고 내가 요거 한번 딱 치고 그러고 나서 지금처럼 반응이 좋으면은 내가 장구도 한번 보여드리고, 그래도 반응이 좋으면은 내가 저기 뭐야 스트립쇼까지 해갖고 여기서 나오다 마냥 내가 5분 동안 보여드릴게. 됐나? 안 됐나 그거. <laughs> 하긴 내 몸뚱아리 보시죠. 내 얼굴을 봐봐. 딱 보면 진짜 각설이하기 아까운 얼굴 아니요, 그죠? 엘레강스하게 생겨갖고 그냥 눈을 봐봐. 그냥 초롱초롱하니 한 마리 꽃사슴처럼 그냥 금방이라도 눈물이 뚝 떨어질 것 같아. 내 말이 맞죠? 남자 이 정도면 괜찮지. 뭐 키 180에 얼굴 이 정도면 괜찮지. 근데 이제 한 가지 흠이 있다면 자지가 존만한 게 흠이요, 내가. <laughs> 나도 내 거 찾으려면 한참 걸리네. 핀셋 오줌 쌀 때 핀셋 없으면 싸지도 못해라. 이러고 못 알아들으면 똥 싸면서 생각하고. <laughs> 저 누나 무지하게 좋아하네. <laughs> 누나 많이 굶었는가 봐. <laughs> 아이고, 아무쪼록 웃자고 하는 얘기네. 이 각설이 마당은요, 요즘에는 이렇게 여기 물론 카메라 감독님들도 많이 계시지만 이 유튜브 시대가 되다 보니까 예전 같으면 막 야한 얘기도 하고 욕도 많이 하시는 분들도 있었는데, 어떻게 보면 이게 좋은 점이 있는가 하면 나쁜 점이 있네. 좋은 점 같은 경우는 욕을 많이 하시던 분들이 요즘에 좀 덜해, 욕을. 그건 참 좋아졌어. 근데 이제 한 가지 흠이 있다면은 너무 막 이렇게 이게 해갖고 뭐 이거 싫다 저거 싫다 하는 분들 많다 보니까 그런 분들 입맛에 맞추다 보니까 우리 공연들도 약간 좀 껄끄러워지는 게 그 없지 않아 있네. 이 각설이 마당은 뭐니 뭐니 반말도 좀 하고, 그죠? 욕도 좀 하고 야한 얘기도 좀 하고 그래야 좀 좋아하네. 내 말이 맞아. 좀 박수 한번 줘. 그렇지. 그래갖고 나는 이제 올해 2019년도는 그냥 생긴 대로 이렇게 살다가 뒤질라. 한평생 사는 거 내가 살면은 뭐 천년만년 살 것도 아니고 어차피 나는 지금 있잖아요. 많이 살아야 이제 60년 살면 많이 삽니다, 나는. 그치? <laughs> 그래갖고 <laughs> 언제 죽을지 모르는 인생 후회 남기면 안 되잖아. 내 말이 맞죠? 여기 계신 분들도 막말로 언제 돌아가실지 모르네. 근데 죽기 직전에 나 자신한테 후회할 짓을 하면 안 돼. 내 말이 맞아. 좀 박수 한번 줘야 돼. 네, 해갖고 아무쪼록 올해 2019년도 물론 오늘은 이제 뭐 대보름은 아니고 불은 안 비칩니다만 그래도 2019년도 이왕 이렇게 저하고 만난 것도 인연이고 이 서먹서먹한 분위기 그래도 처음 봤지만 새해 복 많이 받으라는 인사를 하듯이 사람은 오고 가는 정이 있어야 되네. 우리나라 동방예의지국으로 여기 오신 모든 분들, 뭐 가신 분들은 어쩔 거 없고 여기 계신 분들, 그리고 우리 상인분들, 그리고 이 동네 지역 주민분들 2019년에 좋은 일만 있으시라고 선생님 이 대곡으로서 한번 인사를 한번 드려볼까 합니다. 자, 그렇지. 응. 아무쪼록 박수 치신 분들은 오래오래 사시고 회생사업 잘 되시고 만수무강하시고 가정에 좋은 일만 있으시고 이렇게 좋은 얘기하는데도 끝까지 뺀질뺀질거리고 박수 안 치는 사람들 오늘 뒤져보든가 내일 뒤져보든가 알아서 사시길 바라겠습니다. <laughs> 야, 노래는 뭘로 할까? <laughs> 아까 허야는 광일이 형이 했으니까 저기 오작, 야, 뭔 소리야 이거? 오작교? 그래, 오랜만에 오작교 한번 하랜다. 우리 선생님이 오작교 한번 하자. 그치? 아, 이거 요즘엔 각설이들도요, 북장 붙이는 노래도 물론 마찬가지입니다만 북장 붙이는 것도 그 막 이 사람 저 사람 다 똑같은 노래를 치다 보니까, 예, 나는 좀 다른 노래를 치려고 많이 노력을 합니다. 예, 그래도 우리 선생님이 좋아, 그 저기 막 오작교를 한번 해보라니까 한번 오작교로다가 신나게 한번 두들겨 볼 테니까 좀 춥더라도 여기서는 서로 이 인기라는 건 사람의 기운을 받는다 해서 인기입니다. 맞잖아요. 내가 여러분들한테 좋은 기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도 저한테 좋은 기운 준다는 마음으로 리듬 박수도 치면서 함께 한번 즐기는 마음으로 오작교 한번 가보겠습니다. 가자!
저요. 제가 사실은 스님입니다. 직업이. 박수 한번 주세요. 내가 어디 절이냐면은 저쪽 강원도 쪽으로 가다 보면 산골짜기에 안락사라고 있네. 내가 안락사 주지 스님이요. <laughs> 그치, 관세음보살. 그치. 어떻게 잘했어요? 한 번 더 할까? 앵콜도 안 하는데? 앵콜! 그럼 다 같이 앵콜! 앵콜! 좋았어. 이번에는 내가 여러분들이 원하면 이번에 북하고 장구하고 한 번에 보여드릴게. 그럼 박수 안 치니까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그러면은 내가 아이고 힘들어 죽겠다 싶을까. 야, 내가 솔직히 우리 어르신들 앞에서 이런 얘기할 건 아닌데 몸이 한 해 한 해 다릅니다. 힘들어 죽겠어. <laughs> 에? 에? 연세가 있다고요? 내가 누나 내가 하나 물어볼게. 내가 몇 살로 보여 대충? 28? 야, 우리 형님은 우리 선생님은 대학 나오셨네. 그렇지, 28이라는 거 보니까 나하고 같은 대학 나오셨나봐. 선생님도 저기 강원도에 있는 대학교 나오셨죠? 아, 서울대 나오셨어? 나는 강원도 나왔는데. 내가 강원도에 있는 어디 대학 나왔냐면은 우리 총장님이 전두환 씨였네. 삼청교육대라고. <laughs> 내가 그래 상태가 별로 안 좋습니다. <laughs> 그러면 이번에는 내가 나 모자 좀 보라. 대가리 시려 죽겠다 야. <laughs> 내 청춘아 가자. <laughs> 자, 박수 치면서 신나게.
세월이 흐르고 흘러 여기까지 왔는데 뒤돌아보니 뒤돌아보니 너무나 허무한 세월. 고맙던 내 청춘 주름만이 늘어가는데 내 청춘아, 내 청춘아, 돌아와다오. 바람 따라 구름 따라 흘러가는 내 청춘 돌아와다오. 아이씨. 우리 다홍이가 춤출 때 어떻게 추는지 보여드릴까? 내가 뒤에서 봤는데 우리 다홍이 이러고 춘다. 허리 돌리라고 하면 이러고 돌리네. <laughs> 세월이 흐르고 흘러 여기까지 왔는데 뒤돌아보니 뒤돌아보니 너무나 허무한 세월. 고맙던 내 청춘 주름만이 늘어가는데 내 청춘아, 내 청춘아, 돌아와다오. 바람 따라 구름 따라 흘러가는 내 청춘 돌아와라. 아려 형이 콧물 나 죽겠네. 앵콜.